오레곤 주립대학의 오레곤 기후변화 연구소 소장인 에리카 플라이쉬만은 화요일과 수요일에 하와이를 강타한 산불은 불안하다며 서양에서 흔히 발생하는 풍경을 변화시키는 산불과 비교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플라이쉬만은 씨엔엔에 세계 많은 지역에서 산불에 익숙하지 않은 산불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 흔해지거나, 더 커지거나, 더 빠르게 확산되더라도 놀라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인간에 의한 기후 위기가 지구의 많은 지역에서 산불이 점화되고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덥고 건조한 조건을 악화시켰기 때문입니다. 비록 그녀가 철저한 분석 없이 기후 위기가 이 특정 사건과 관련이 있다고 말하기는 어렵다고 말했지만, 이러한 산불이 발생하기 위한 환경의 준비를 된 조건을 분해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실시간 업데이트를 따르세요. 치명적인 산불은 마우이에서 대피를 촉진합니다. 우리는 기후 변화에 따라 변화하는 산불, 산불 크기 및 확장과 일치하는 조건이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라고 그녀가 말했습니다. 그리고 마우이에서 우리가 보고 있는 것들 중 일부는 기후 변화로 알려져 있고 예상되는 일부 추세와 일치합니다. 과학자들은 여전히 기후 위기가 하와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완전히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그들은 가뭄이 지구의 온도가 높아지면서 더 악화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더위가 시작됨에 따라 말라버린 땅과 식물은 산불에 연료를 제공할 수 있으며, 이는 강한 바람이 불길을 지역 사회로 부채질할 경우 빠르게 치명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미국 가뭄 모니터에 따르면 마우이는 섬의 삼분의 일 이상을 차지하는 적당한 가뭄을 가지고 있으며, 일부 지역에서는 심각한 가뭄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가뭄이 있는 지역은 화재의 일부와 일치합니다. 이천십팔 년에 발표된 미국 국가 기후 평가에 따르면 가뭄 상태는 하와이와 다른 태평양 섬에서 점점 더 극단적이고 흔해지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그 보고서에서 하와이에서 강우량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감소하고 있으며, 이는 연속적으로 건조한 날이 증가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플라이쉬만은 사람들뿐만 아니라 번창하기 위해 더 많은 물을 필요로 하는 식물들에게도 물의 가용성이 감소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하와이의 일부에서는 식물종에서 급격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하와이 산불 관리 단체의 이천십팔 년 보고서는 인간이 이 섬의 토종이 아닌 불이 잘 붙기 쉬운 풀과 관목을 도입하여 산불 위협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수 있도록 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중요한 화재 점화인 토종이 아닌 종들은 이제 하와이 전체 육지 면적의 거의 사분의 일을 차지합니다. 제가 이해하는 바는 마우이에서는 미국 서부의 많은 지역과 마찬가지로 토종이 아닌 풀의 덮개가 증가하는 추세가 장기적으로 있어왔고, 그것들은 매우 가연성이 높습니다. 라고 플라이쉬만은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 풀들 중 많은 것들이 불이 난 후에 아주 잘 지냅니다. 그것들은 불이 난 후에 확대되는 경향이 있으므로, 여러분은 불이 붙을 가능성이 더 높고 산불이 빠르게 확산될 수 있도록 하는 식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람의 패턴은 기후 변화의 지문을 가지고 있을지도 모르는 또 다른 기여 요인이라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마우이의 불길을 부채질한 것과 같은 강한 바람은 산불을 일으킬 수 있는 식물, 공기 및 토양을 건조시킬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이러한 강한 바람이 불어닥칠 때 열기와 건조함이 이미 있고 불꽃이 있다면 산불이 더 빠르게 증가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라고 그녀는 덧붙였습니다. 플라이쉬만은 이러한 장소들이 더 덥고 건조한 미래를 준비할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세계적으로 극한 날씨가 점점 더 흔해지고 있습니다. 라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생계를 보호하고 사람들의 건강을 보호하고 공평한 방식으로 그들을 보호하기 위해 계획할 수 있는 약간의 여지가 있습니다.